1, 2, 3, 4, 5, 6. 아, 살이 많이 안 빠지네. 매일매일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고 하는데 살이 그렇게 많이 안 빠지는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제 이거 두 번째 봤는데 첫 번째 1.2kg 더 빠졌어요. 1.2kg. 근데 아, 모르겠어요. 그 효과가 막 확확 오진 않는데 이게 요즘은 똥도 약간 똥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기존대로 먹어요. 그리고 내일 또 회식 있습니다.
옛날에 있던 법인이 가지고 있는 그 법인은 자기 법인 게 아닙니다. 그 법인
6.25 북침한 날. 이거 뭐 공기를 빼야 된다는 댓글이 나오는데 아닙니다. 그냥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한 방을 맺히잖아요. 이게 공기가 나온 거예요. 굳이 공기를 뺄 필요는 없어요. 일반 주사기처럼. 물어봤어요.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저번 주랑 똑같습니다. 근데 저번 주에 이걸 맞고 제가 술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. 회식이 있어서 술을 많이 먹어갖고 유지된 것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효과는 1차 때보다는 확실히 좀 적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져가요. 이거 맛있다. 크림치즈네.
자, 오늘은 7월 2일 수요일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. 응? 빠졌네.
조금 더뎠네요. 그쵸? 처음보다는 조금 더디셨고 체지방은 좀 빠지셨고 좀 지금 식사량은 어느 정도
네네네네네네. 아, 요즘 다시 좀 뭐 <laughs> 아닙니다.
다시 좀 드셨어요? 요거 조금 늦게 오셨나요? 그러진 않으셨죠?
똑같아요. 항상 패턴에 맞춰서 딱 하려고요.
따로 똑같이 오신 거죠? 오신 거죠? 조금 적응이 되셨어요?
네네.
0.5도 1.0으로 올리셔야 되겠어요.
네. 네. 네네. 아, 얼굴이 더 커졌어. 아, 그때 그 전에 영상과 약간 데자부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아, 요번에 이제 세 번째 이제 1mm 막 맞잖아요. 그러니까 확 늘어난 겁니다. 근데 살이 두 번째 0.5mm 먹을 땐, 맞을 때는 조금 첫 번째 맞을 때보다 조금 덜 빠지는 경향이 있대요. 예. 저는 부작용이 전혀 없다. 뭐 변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주 잘 맞습니다. 몸에 잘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 아주 저도 기대됩니다. 다음에 한번 영상 꼭 한번 봐주시고요. 꼭 요번 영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계속 맞을 거거든요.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제 이 뚱뚱한 아저씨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다음에 한번 봐요. 안녕.